국가가 지원하는 연간 35만 원의 혜택, 평생교육 바우처에 대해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신가요? 평생교육 바우처란 국가에서 제공하는 평생교육 이용권으로 배움에 열정이 있는 학습자들에게 학습 활동을 자율적으로 결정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정부 사업입니다. 대상자는 만 19세 이상 성인 중 기초생활수급자, 차상위 계층 또는 중위소득 65% 이하인 가구의 학습자들이며 평생교육 바우처 카드를 발급받으신다면 등록된 사용기관에서의 수강료와 교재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평생교육 바우처 사용기관 어떤 곳이 있을까요? 바로 스마트동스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마트동스쿨에는 자격증, 공무원, 외국어, 교양, 취업, IT 등 다양한 주제에서 무려 3000여 개의 이상의 고퀄리티 강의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주제든 어떤 내용이든 모두 빠짐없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평소에 배우고 싶은 것이 있었는데 비용이 부담되어 배움을 망설이셨다면 평생교육 바우처 지원 사업을 활용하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스마트동스쿨로 오세요.